고마워. 피도 다 채웠네. 내가 그리고 뭘 주웠거든? PVP 아이템은 쓰는 게 아닌 것 같아. 어? 근데 이거는 좋은 거네. 그래서 측원을 잡아야 돼? 측원, 아, 장소 이름이구나. 뭐야?
화자단이 벌써 떠난 것 같은데.
떠났어?
침입자다! 어서 가서 화소조에게 알려라!
오, 나도 화소조 좀 보게 해줘. 그래서 나는 이제 누구랑 싸워야 돼? 너네냐? 아, 얘네 너무 센데 이제? 나 피 깎이는 거 뭐 깜짝 놀랐잖아. 일로와. 아, 또 피 깎여. 너네 너무 세다. 그래도 이제 깔끔하게 마무리. 마무리! 세다. 이게 정예법이 많네 여기는 이번 판엔. 야, 근데 너 거기 위에 있으면 나 스킬을 못 쓴다 알아? 어, 됐다. 아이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몸몰이도 안 돼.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 애들이. 그냥 싸워줘야지. 싸우고 싶다는데. 어? 저기 애들이 있네? 일로와 너네. 근데 얘네는 내 상대 아니야 지금 보니까. 안 오르더라? 좀 있으면 50레벨 되겠는데? 좋아. 50레벨 되면 뭔가 있겠지. 그리고 50레벨이면 10단위 레벨인데. 그래. 계속 뭐가 열리긴 하더라고 아까부터. 도전 이런 거. 짠! 얘네랑 쟤네랑 모아서 하자. 일로와. 응, 좋아. 아, 너네까지 오면 그냥 너네 와봐라. 이렇게 잡으면 50레벨 되겠지? 네, 나 죽겠는데? 와, 미쳤어. 너무 많아. 미쳤나봐. 하지만 이거 한 대 맞으면 정신, 아, 역시, 오, 뭐가 생겼어 진짜. 근데 내가 안 쓰는 기능일 것 같아. 나이스. 피 채우고. 피 채우고. 그리고 아이템 뭐 얻었고. 그래서 이제 이준 잡으러 간다. 너 죽었어 이씨. 어? 내가 너 때문에 고생을 했는데 날 배신해? 여기냐? 아니네. 잘못 왔네.
여기냐? 여기네. 덤벼. 와, 무예 고수라는 게 이렇게 눈치가 없다니. 너네 무슨 케이팝 아이돌 그룹이냐? 춤추고 있어. 이렇게 멋있게 등장하지 마. 뮤비 한 장면 같잖아. 옛날 하루하루. 떠나 생각하는 다르게도. 뭐야, 왜 이렇게 약해? 멋있는 것 좀 해봐, 친구야. 재미가 없잖아, 재미가. 재미가 없다고, 친구야. 오, 다 막았어, 그래도. 필살기 하나만 보여줘. 근데 내 필살기가 많이 약해진 것 같아, 지금. 어? 얘한텐 또 세네? 왜 이렇게 약하냐? 아까 그 여자애가 진짜 맷집이 좋았던 거였어.
내 눈에는 아무런 단서가 없어.
그 산에서 싸웠던 여자 있잖아. 대장은 대장인가봐. 필살 맞고도 피 별로 안 깎였던데, 걔는. 이제 이옥당이랑 갈까? 아, 그래도 한마디는 하고 갈 줄 알았는데 그냥 말없이 죽어버리네? 뭐 청룡에 대항하는 걸 후회하게 될 것이다 이러면서. 와, 미쳤어 진짜. <laughs> 와, 무슨 순간이동인데? 안녕.
만리 너머에 사막이 있고 천리 너머에 하늘 끝이 있네.
맹주님 잡았어요. 화자단이라는 여자에 대해 좀 알아봐야 되겠군. 신월산장의 문호. 아까 나 잡았는데? 뭐지? 나 잡은 애 아니야 아까? 어? 얘는 아닌데? 아, 그럼 노예가 맞나봐. 한 명이 아니었나봐. 신월산장의 문호입니까? 노예 출신이라 이름도 없어. 한 여인을 사랑하게 되었지요. 신월산장의 제자인 야몽입니다. 오, 마음을 두면 즉시 처형이래. 몰래 도망가자고 했을 때 얼마나 기뻤을지 모릅니다. 네, 기다렸는데 안 오니까 소식을 들어보니 처형당했대. 오케이. 이거 스토리 아니겠지? 스토리 짠 거 아니겠지? 여기서 스파이 하려고. 근데 걔, 오, 무슨 정보를 주고 있어. 좋아. 좋은 사람이야. 영복만으로 가볼까? 야몽의 피가 흘렀던 그 영복만으로. 너희는 안 때리지? 알았어. 그러면 대경공. 짠. 아, 이제 천근수도 쓸모가 있는 스킬이 돼버렸어.
이곳이 영복만이군. 신월산장으로 들어가 화자단을 붙잡으면 모든 게 밝혀지겠지.
데미지도 더 셌으면 재밌었겠는데. 54명?
누가 더 센지 보자. 얘네들 약해 보이는데 근데? 아까 걔네 남자애들 진짜 셌어. 와, 너네 그냥 다 죽어버리네. 어디서 오냐 너네는? 아니, 한 번에 다 오시라고요. 그럼 제가 또 밥상을 차려야 되잖아요. 안 그래요, 그래요. 마무리가 아니었네. 아우, 진짜 죽어라 좀. 어? 나이스. 쟤네 잡으러 가야겠지? 장군추. 정근추로 멋있게 등장. 아우, 딜 안 들어가는 거 봐. 다 와. 와, 쎄, 쎄, 쎄. 아마 얘네 하나도 안 떼먹고 가야지 54명이 충족이 될 거야. 다 와, 다 와, 다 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근데 싸우다 보니까 사람 몹이잖아. 동물 몹이면 모르는데 이게 사람 몹이 다 똑같이 생기니까 좀 소름 돋는다. 복제 기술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진짜 얼굴 모양도 다 다르게 했으면 좀 갓게임이었을 텐데. 뭐 이런 거, 이거는 그냥 지나가는 컨텐츠니까 그렇게 정성 들일 필요는 없지. 영공만. 짠.
바로 여기가 신월산장이로.
근처였네. 오, 걔네들의 본거지야?
죽여라! 절대 살려두지 마라!
죽여봐라. 신월 백의 제자와 영복만 문우. 아, 여기. 오, 너네들 좀 제자인가봐. 좀 다른데 뭐 옷이? 그치? 나 또 사람 보는 눈이 있거든. 일로 와봐. 와우, 너네 좀 잘 버틴다. 아까 애들이랑 좀 다르게. 너는 즉사. 너도 즉사. 아, 이거. 너도 즉사. 너도 즉사. 모두 사이좋게 즉사. 자, 이제 저기 정자로 가야 되는데. 수. 칼 베면서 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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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친구야. 오케이. 깔끔했어.
입구가 범의 입처럼 생겼.
범의 입? 호랑이? 진짜? 어디? 어디가 호랑이 입처럼 생겼어? 난 왜?
여기 말하는 게 아닌가? 이게 호랑이 입처럼 생겼다고? 취향 독특하시네. 아프지? 지금이라도 집에 가고 싶지? 뭐야? 맹회 결전? 아, 저기 나는 저기 가면 그냥 얘네급일걸? 다른 사람에 비하면. 너네보다 약할지도 몰라. 도망은 잘 다니겠다, 너희들보다. 너희들은 앞만 보고 날 때리러 오잖아. 들어가보자. 아, 애들 엄청 많네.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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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응, 아파. 다 모아, 다 모아. 모아, 모아. 됐나? 알았어. 싸워줄게. 다 모였으니까. 어? 쟤네들 왔네. Thank you지. 일로와. Thank you지, 그러면. 빨리 오지. 올지 몰랐네, 너희들이. 엄청 준비해 놓는 건데. 빡세. 뭐야, 왜 자꾸 끊겨, 이거는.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친구들 다 어디 갔어, 친구야. 즉사. 나이스. 넌 한 방. 두 방이었네. 안 돼, 안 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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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떨어져 버렸어. 볕? 그러지 말고. 다시. 전근 추가 안 되네. 일로 올라가고. 왔어.
간도 크구나. 감히 이곳에 침입하다니.
너희 없었는데 언제 생겼냐? 이번엔 제자만 5명이네. 나 안 무서워? 내가 죽인 사람들 리스트 보면 너희들 깜짝 놀랄걸? 너희보다 센 애들을 잡아놨다고. 이제 한 명씩 네 머리에 한 발, 너 머리도 한 발, 모두 즉 to the 사.
여기에도 없다면 더 위로 올라가서 찾아봐야겠어.
됐어. 뭔가 댄스 스포츠 같았어. 목을 꺾어버리는 댄스 스포츠.
엿듣기? 쉿, 엿들어보자.
자세히 봐야겠군.
뭐라고? 이렇게 보인다고? 저게 들린다고?
장주님, 침입자가 나타났습니다.
역시 무예인들은 달라.
어? 이렇게 빨리 찾아오다니. 좋아, 매운맛을 단단히 보여줘라.
장주님!
아직 안 매워.
이 목소리 내려가 봐야겠어.
왜? 무슨 목소린데? 아, 화자단 목소리가 들린 거야? 야, 너희 부하 다 죽었는데 어떡하냐, 근데?
단전이 진탕될 정도의 내력이라니.
전군추. 안녕.
어? <laughs> 소엽, 오랜만이에요. 소첩이 얼마나 기다린지 몰라요. 다시 한번 저와 멋지게 놀아봐요.
어허, 난 너가 누군지 몰라.
화자단! 반항하지 말고 순순히 항복해라!
반항하지 말고 순순히 항복해라!
말씀을 따르고 싶지만 보시다시피 주위에 눈이 많아서 어쩌죠.
다른 사람들 이미 내가 다 잡았어.
그럼 널 무릎 꿇린 후에 빚을 하나씩 청산하도록 하지.
<laughs> 어, 뭐야. 어디서 갑자기 나타나냐? 아이, 치사해. 치사해. 나는 혼자 싸우는데. 그래도 내가 이길 거는, 이긴다는 거는 달라지지 않지. 아, 쟤 갑옷 벗기 힘드네. 어어, 자꾸 이상한 스킬 써. 좀 혼나야겠어, 너. 아, 내 갑옷. 아, 누가 맞은 거야, 지금? 아이씨, 강화된 3번이었는데. 됐다, 이제 너밖에 안 남았어. 필살기나 한번 보여줄게. 뭔가 나랑 친했던 사람인데 배신한 것 같아. 봐줄 수 없지. 안 돼! 갑옷이 차버렸잖아. 어? 즉사기다. 어? 안 통했어.
공장령은 어디에서 만들려고 하는 거지?
끝났네?
어서 말해!
알려드릴 테니
응, 이쪽으로 가야 구도가 맞겠어.
응?
카메라 감독님 보이시죠? 뭔데, 씨. 와, 이씨, 이런 내가 없는 씨. 어? 살려줬더니 뭐야, 왜 피가 안 죽어?
이미 전설을 보는
다섯째 보이 복수를 공장량은 영원히 찾지 못한.
부인 너희는 영원히 찾지.
뭔 말이야? 다시 무슨 말이야? 밟아버린다. 빨리 말해라.
아니 왜 이렇게까지?
그니까 청룡회가 뭐길래
청룡회가 대체 뭐길래?
좀 알려주면 좋잖아.
소엽, 절 따라오십시오.
응?
당신이군요. 저 사갈이 내 앞에서 죽다니.
<laughs>
백번 천번 찢어 죽인다 한들 우리 모두 영원히
당연하지. 돌아올 수 없어. 죽은 자는 돌아오지 않는다고. 야, 근데 너는 뭐하냐? 어? 이 남자들은 그럼 다 무노인 거야? 너 같은? 그래서 못 싸워주는구나. 알았어. 그건 이해해줄게.
일로와. 약해 약해. 신월선장은 뭐 약해 빠졌구만. 그럼 이제 이 스토리의 최종 보스는 청룡회인 거겠네? 언제 만나려나? 아직 90레벨 되려면 멀었는데. 저 어디가? 도망가는 거 아니지? 짜! 멋있게 등장했지. 아덴 쾌거. 즉사기 한번 써주고. 너도 곧 곧이야. 그래도 매너가 있다. 즉사기 쓸 때 안 때렸어 나를. 매너 있으니까 너도.
소형, 이 상자 안에 단서가 있을 겁니다.
이 상자 안에 단서가 있을 거라고? 오! 뭐야?
감사합니다. 응? 종이에 아무것도 없는데.
너 설마.
여기 위험하니 떠나야 합니다. 이맹주님이 상남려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종이를 뭐 어디에 비춰야지 보이는 그런 종인가?
따라오십시오. 네, 맹주님은 강호식견이 풍부하시니 어쩌면.